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연구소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유월 멤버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칠월이거든요. 그래서 칠월 멤버십 성적표 나쁘지 않게 또 좋은 흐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루엠텍도 상승세 나타나는 모습이고, 이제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좋은 흐름 이렇게 만들어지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승세 계속해서 좋은 흐름 만들어지면서 시장이 오늘 많이 밀리긴 했었는데 어제 상승이 나타나고 그리고 나서 제가 또 멤버십방에 따로 말씀을 드렸어요. 본격적인 상승인 것 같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시간외에서 또 추가적인 상승 나타나면서 오늘 또 시가에 칠 퍼센트 갭을 띄우면서 올라갔는데 갭 띄운 것 치고는 너무 좀 수급 자체가 막 강하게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매도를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 근데 또 요런 자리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타점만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또 다시 한번 매수를 하면서 타점을 또 잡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한 종목을 가지고도 여러 번 타점을 나눠서 매매를 하면서 트레이딩이든 진득하게 기다리는 스윙이나 중장기 모멘텀을 가지고 투자를 하든 계속해서 기회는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시장이 좀 많이 빠졌어요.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면서 좀 과대낙폭이 나타났는데 여러 가지 살붙이기 이슈가 있지만 뭐 정확하게 근거 있는 얘기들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그나마 근거가 있다라고 하면은 금융투자 소득세 관련돼서 이제 해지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기관들이 먼저 매도를 했다. 뭐 요 정도랑 신용잔고가 쌓여 있는 만큼 개인들에 대한 신용이나 물량들을 어느 정도 털고 나서 가기 위해서 기관이 강하게 매도를 하면서 시장을 억눌렀다. 요 정도가 좀 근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는 아직까지는 뭐 아시아 증시는 다 대체적으로 잘 버텼기 때문에 국내 증시만 유독 약할 만한 이유는 안 나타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대한 패닉 셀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뭐 미국으로 가겠다, 아 뭐 해외 증시로 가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만들게끔 개인들을 괴롭히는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세가 이어지면 혼자 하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어렵다, 내가 좀 잘 배워서 지금 같은 시장을 이겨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 주시고 저희랑 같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수페타시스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엠엘비 관련된 모멘텀을 가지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하면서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데, 이런 자리에서 크게 빼지 않고 지수도 밀리는데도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이런 종목들은 추가적인 반등 좀 더 용기 내서 바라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자체가 제가 한미반도체 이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거고 신고가 달성해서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패시브 자금 들어오면서 더 강하게 상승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십사만 원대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기관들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매도를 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약간의 차익 매물이 나타나긴 하면서 힘이 조금 빠지긴 했지만 여기서 언제든지 상승 전환을 하고 전고점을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채널에서 드리지 못한 핵심 정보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아경제티비 핵심주 신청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 누르시고 공일공 오칠오공 삼이이팔 번호로 문자 정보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또는 카카오톡에서 모아경제티비를 검색하시게 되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력 보시고 수익 잘 나면 연회비 구만 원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돈 되는 정보만 딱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을 우리가 간단하게 아셔야겠죠. 방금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수페타시스는 엠엘비 쪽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번에 AI 반도체 가속기 쪽으로 모멘텀이 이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엠엘비가 뭐냐, 우리가 피씨비 기판 있죠. 이 기판이 양면하고 단면이 있는데 한 층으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초록색 기판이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기판을 겹겹이 쌓아서 고다층으로 만든 게 엠엘비입니다. 그래서 이 피씨비, 일반 단면이나 양면이랑은 다른 고다층으로 쌓은 피씨비를 우리가 엠엘비라고 하는데, 이 엠엘비가 어디에 쓰이느냐, 대부분 통신용 장비, 통신 장비라든지 네트워크 장비 이쪽으로 수요가 들어가는 기판이 엠엘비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에이치아이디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통신 장비랑 네트워크 장비 쪽으로 수요가 들어가면 엠엘비다, 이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엠엘비는 통신 장비랑 네트워크 장비 들어가고 대부분 엠엘비가 많다, 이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통신 장비랑 네트워크 장비, 최근에 데이터 센터 수요가 급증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추가 증설을 하고 통신 장비랑 네트워크 장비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이수페타시스가 다시 한번 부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건데, 글로벌 점유율로 봤을 때는 일 위는 항상 미국이었고요. 이 위나 삼 위는 한국 아니면 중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탑 쓰리 안에 들어가는 엠엘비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는 게 이수페타시스고요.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의 기대감 계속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고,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해서 강화가 되고 있는 만큼 통신 장비나 네트워크 장비에 대한 교체 수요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엠엘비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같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피씨비 기판 쪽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 이수페타시스는 기업 소개에도 나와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수요 급증에 대한 실적 증가세, 데이터 센터에 대한 모멘텀을 확실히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생산기지를 미국이랑 중국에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공시 내용을 보시게 되면 분기보고서를 까봤을 때 아무래도 위안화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국에 있는 해외 지사를 통해서 미국이 수주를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미국에 대한 피씨비를 쓰기 꺼려하고 미국은 중국에 대한 피씨비를 쓰기 꺼려하고, 그렇게 되면은 각국의 지사가 있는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수혜도 같이 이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에도 생산기지가 있고 중국에도 생산기지가 있고 국내에도 생산기지가 있기 때문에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도 있고 데이터 센터 수요 급증에 대한 실적 수혜를 실질적으로 받고 있는 상황, 그리고 중국에 대한 기판 가격도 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중국 지사에 대한 어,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액에 증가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 중국 법인 쪽으로도 우리가 매출 기대감을 같이 이어갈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수페타시스는 지금도 실적을 좋게 만들어내고 있지만 앞으로 더 시간이 흘렀을 때 수혜에 대한 모멘텀이 증가를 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가 계속해서 증설이 이어지고 수요가 급증한다라고 하면은 이수페타시스도 자연스럽게 거기에 대한 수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강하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적이 찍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제가 테마성이 아니라 우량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수페타시스가 한미반도체처럼 그런 식으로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실적도 기반돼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전고점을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아주 강한 상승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칠만 원대, 팔만 원대만 하더라도 고점이라는 얘기 굉장히 많았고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육만 원이 고점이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육만 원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사지 못했던 자금들에 대한 포모 현상까지 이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더 강한 상승 나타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 때 돌파를 하는 유무를 확인하면서 우리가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높은 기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수급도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점을 보게 되면은 아, 긍정적인 흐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같이 시장이 밀린데도 불구하고 조정을 받다가 플러스로 전환을 하는 것 자체는 매수에 대한 힘이 아직까지는 굉장히 강하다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이수페타시스 관심 있게 그리고 매수해서 일정 구간을 지켜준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홀딩을 할 필요가 있겠죠. 다만 많이 올라간 만큼 조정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긴 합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손절한 다음에 다시 한번 타점을 고려한다는 관점으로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는 거를 권유드리고요. 그냥 끝도 없이 기다린다라고 하면 우리가 과거 이차전지에 대한 모멘텀 굉장히 강할 때 끝도 없이 올라갈 것 같지만 한번 하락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패닉 셀이 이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아주 깊게 하락을 했던 것처럼 그런 사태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여지를 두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좀 원칙을 세워놓고 접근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시장 자체가 좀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혼자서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런 시장에서는 또, 또 다른 기회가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급하게 하락을 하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혼자서 하다 보면 털리는데 털리고 나서 급하게 상승을 하는 그런 종목들도 있고요. 정말 이렇게 쌓일 때는 관심이 없다가 이미 강한 상승이 보여지고 나서 뒤늦게 잡으려다가 오히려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이런 타점을 잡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계속해서 체크를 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혼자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오셔서 쉽게 같이 정보 공유하시고 교육 받으시면서 어려운 시장 쉽게 쉽게 이겨나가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